냉부해 김래원이 샘킴 셰프와 오세득 셰프를 선택했다. 이십삼 일 밤 방송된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에서는 로맨스 장인이자 연예계 대표 낚시꾼 김래원의 냉장고가 공개됐다. 이날 김래원은 김태희, 송혜교, 임수정, 정려원, 박신혜, 공효진 중 가장 호흡이 잘 맞았던 배우는 누구냐는 질문에 정말 운이 좋게도 좋은 분들만 만나서 가릴 수가 없다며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 그러나 이내 박신혜와 닥터스라는 드라마를 같이 했는데 당시 내가 영화 촬영할 때라서 뒤늦게 드라마에 합류했다. 그때 박신혜가 빠른 시간에 적응하고 어울릴 수 있도록 해줬다고 말했다. 입금과 동시에 독하게 살 뺀 스타 일 위로 불리는 김래원은 인터넷에서 유명한 입금 전후 사진에 대해 지금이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그때는 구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갔다며 평소 작품 들어가면 칠십오 킬로그램을 유지한다고 밝혔다. 그는 한 달에 십오 킬로그램까지 뺀 적 있다. 영화를 찍어야 했는데 그때 시간이 많이 없었다. 그래서 운동 시간을 더 늘렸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다이어트 때는 간이 들어간 건 아예 안 먹었다. 국, 찌개 대신 그냥 물을 마시고 당분은 과일로 섭취했다며 평소에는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이다. 갈비 팔 인분의 냉면도 먹고 작품 없을 때는 하루에 다섯 끼도 먹는다며 대식가의 면모를 뽐냈다. 연예계 대표 프로 낚시꾼으로도 유명한 김래원은 앞서 냉장고를 부탁해 출연했던 이덕화, 이경규, 이태곤과의 서열에 대해 묻자 각자 자기 스타일이 있는 것 같다면서도 하지만 속으로 생각할 수는 있는 것 같다며 의미심장한 대답을 내놨다. 이에 엠씨들은 김래원이 사전 인터뷰 때 낚시는 내가 제일 잘한다라고 했다며 몰아가기 시작했고 김래원은 절대 아니다. 이덕화, 이경규, 이태곤보다 못하지는 않는다고 했다고 해명했다. 이어 낚시꾼이라면 다 본인 자부심이 있다며 난 디제이 다크 이하늘이 최고인 것 같다. 벵에돔 낚시 두 번 같이 갔다 왔는데 나보다 많이 한 소이다라고 덧붙였다. 자신의 최강 분야 질문에는 난 갯바위 낚시에 자신 있다고 답했다. 또 김래원은 일 년에 이백 일은 낚시, 백육십오 일은 촬영을 한다며 끝없는 낚시 사랑을 드러냈다. 그러자 강기영은 김래원은 낚시를 끊어야 연애를 한다. 낚시를 즐기는 분도 일 년에 이백 일은 이해하기 힘들 것 같다며 고개를 저었다.
이에 김래원은 전 여자친구가 물고기한테 질투해야 되냐고 말한 적이 있다고 고백했다. 이어 예전에 누가 훌륭한 여성분을 소개해준다고 했는데 그때 낚시 때문에 거절한 적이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낚시를 끊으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냐고 묻자 내가 사랑하면 끊는다고 명쾌한 대답을 했다. 이날 김래원은 모태 낚시꾼 디엔에이를 자랑했다. 은어 낚시의 명인인 아버지를 따라서 어린 시절부터 낚시를 다녔고 오 세 때는 낚시 전문 잡지에도 실렸다고. 그는 아버지가 내가 너무 좋아할까 봐 낚시를 안 가르쳐줬다. 근데 내가 다른 방법으로 잡아냈다더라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김래원은 낚시에 빠진 이유에 대해 나도 사람이다 보니까 드라마도 잘 되고 하면 주변에서 해주는 말에 나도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그런 영향을 받더라. 근데 바다에 가 있다가 돌아오면 언제 그렇냐는 듯 괜찮아진다고 말했다. 한편 이날 공개된 김래원의 냉장고, 특히 냉동실에는 직접 잡은 돌돔부터 은어, 우럭 등 귀한 자연산 어종들이 끊임없이 나왔다. 여기에 김래원은 친한 선장님이 챙겨줬다는 삼치, 참다랑어 등을 아이스박스에 챙겨와 셰프들을 놀라게 했다. 이날 김래원은 첫 번째 희망 요리로 새로운 스타일의 삼치 요리를 요청했다. 이에 샘킴은 양상추를 곁들인 삼치 스테이크와 이탈리아식 삼치 카르파초를 준비했다. 이연복은 전복, 표고버섯, 마를 이용한 중식 소스를 곁들인 삼치 조림을 선보였다. 폭풍 먹방을 선보인 김래원은 고민 끝에 샘킴을 선택했다. 평소 양상추의 식감을 좋아한다는 그는 아삭한 식감이 더 살아있어서 어렵게 선택했다고 설명했다. 두 번째 희망 요리는 요즘 김래원이 푹 빠졌다는 메밀면을 갖고 만드는 색다른 요리였다. 정호영은 참다랑어와 은어, 각종 채소가 들어간 메밀롤 요리를 만들었다. 오세득은 살치살과 전복을 곁들인 메밀 파스타와 마요네즈, 참다랑어를 이용한 메밀 샐러드를 준비했다. 김래원은 저녁 시간에 딱 맞는 당기는 음식이 입에 들어간 것 같다며 오세득의 손을 들어줬다.